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1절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예루살렘 교회에서 맨 처음 총회가 열렸습니다. 이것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다루는 문제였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 즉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란 것은 <clears throat> 개혁주의의 주요한 교리입니다. Sola Gratia. 그러나 타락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clears throat> 인간의 노력 같은 어떤 것을 덧붙이려고 노력하여 왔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첫째로 구원 못하지 않으면 사도행전 15장 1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오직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여기서 할례의 뜻은 외과 수술의 과정에서 지나지 않습니다. 할례가 전체 유대의 율법에는 구원을 위한 필수적인 것으로 인정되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디옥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복음의 메시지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그들의 마음속에 역사해서 그들에게 죄가 용서받도록 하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산 소망을 갖게 역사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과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할 필요를 덧붙이는 것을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는 바울과 바나바로 하여금 그들과 날카로운 논쟁을 가져왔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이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써 구원받는다는 것을 강하게 믿었습니다. 그들은 그 문제를 놓고 아주 시끄럽게 토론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안디옥에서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그 문제는 문제가 처음 발생한 예루살렘에서 하도록 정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대표로 선택하고 다른 믿는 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 일에 대해서 마음에 무겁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에 대해서 말할 기회를 환영했습니다. 저희가 교회의 전송을 받으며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여행하며 이방인들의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면서 그리스도인에게 기쁘게 하고 격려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엄청난 일을 행하신 것을 말하는 것을 사랑했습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들은 사람들이 매우 즐거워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그 교회에 의해서 그들은 크게 환영을 받았습니다. 대표자들이 무사히 도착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했고 그들의 가슴에 꽃을 달아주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 것을 그들과 함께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안디옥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은 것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안디옥에 있는 20여 명쯤 되는 제자들이 로마 세계의 선교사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1차 전도여행에 관한 보고서를 들었습니다. 서기오 바울은 어떻게 개종자가 되었는지, 구브로 섬에 선교에 성숙한 지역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보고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에서 새 신자들에게 대해서도 보고를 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기쁘게 선교 보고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긴장된 분위기가 역력했습니다. 거기에는 이방인의 할례 문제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영적인 연합은 없었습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은 우리 교회에 나와서 세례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두 번째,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는다입니다. 사도들과 장로들은 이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말이 많은 토론은 걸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 회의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교회가 비판적인 문제들을 다룰 때 교회의 지도자들이 모든 것을 의논하기에 유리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권위적인 분위기에서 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15장 7절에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 나를 택하시고, 사도행전 10장에서는 고넬료의 개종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방인을 받아들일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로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여기서 베드로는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을 받아들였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 이후에 지도자들이 모임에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들을 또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약간의 할례파들의 이방인을 구원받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15장 8절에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저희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거하시고 믿음으로 저희 마음을 깨끗하게 하사 저희나 우리나 분간치 아니하셨느니라. 베드로의 관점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이 단순히 그들 마음속에 복음을 받아들일 때 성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것이 됩니다. 성령이 임했다는 증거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받으셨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성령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방인들이 확실하게 구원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의 문제는 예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상하게도 보이는 외모도 특별한 모습도 아니고 그들의 마음 문제인 것입니다. 이방인의 마음에 죄로 더러워졌습니다. 이방인들은 특별히 부도덕하고 율법 없는 것으로 특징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복음을 그들의 마음 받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의 피가 그들의 마음에 죄책감을 씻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죄가 씻겨지고 깨끗하게 되고 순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에 있는 모든 우상들과 나쁜 의미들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사역에 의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아멘.